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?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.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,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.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5위입니다. 수라당 크림 찹쌀떡 8개 입 한 박스를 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찹쌀떡 안에 부드러운 크림이 가득, 달콤한 행복을 드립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떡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복이네먹거리 국산 고추씨로 건강한 밥상을. 신선한 국산 고추씨, 보통 맵기 500g 한 봉지로 요리에 풍미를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성주 꿀참외 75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꿀처럼 달콤한 못난이 참외 2kg 3에서 16과 혼합 구성으로 지금 바로 12,500원의 싱싱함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잔다리 서리태 속청 로스팅 콩 250g 고소함 가득 1% 할인된 9,730원에 건강하게 즐기세요. 품질 좋은 서리태를 정성껏 로스팅하여 더욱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간편하게 가루, 분말류로 활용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코다노 발사믹 글레이즈 1kg 드레싱으로 환상적인 풍미를 더해보세요. 신선한 샐러드, 요리에 깊은 맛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10,900원에 만나보세요.